그러니까 라는 거죠 이제.
에헤이.
생각만 해도 아찔하네요 진짜.
아, 난 스펙터보다 고스트를 더 잘 쏴.
둘 다 뭐 길거리 다니면 소리를 듣지 않나.
<laughs> 난 몰라.
안녕하세요. 팀 타르타로스의 웬티 양건모 선수입니다.
타르타루스의 박종은 선수입니다.
퓨어게이밍의 인게임 리더랑 팀장을 담당하고 있는 프록시라고 합니다.
성진 선수라고 합니다.
치킨 피자.
치킨.
저도 치킨.
기승전 피자요.
저도 피자요.
치킨 하면 이제 맥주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칫소.
순살로 하면 상관이 없긴 한데 뼈로 하면 치우기가 너무 귀찮아가지고.
그럼 밴달 팬텀.
저는 밴달.
밴달.
무조건 머리를 맞출 수 있기 때문에.
팬텀은 좀 저랑 안 맞아서 이 리듬 같은 게.
저 밴달이요.
저도 밴달이요.
무조건 머리 한 방만 내면 된다는 마인드여서.
밴달 스킨이 이쁜 게 더 많아서 밴달 쓰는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스킨충. <clears throat>
헤이븐 어센트.
저 어센트요.
저도 어센트.
저는 어센트?
저도 어센트.
그러면서 어센트 밴하자고.
얘가 오더를 너무 못해요. 그래가지고 솔직히 두 맵 다 자신이 없습니다.
이제 맵 특성상 이제 A숏을 갔다가도 공격돼. 그냥 바로 뛰어내리면 미드.
너 A슛 가자고 언제 하는데 니가. 제가 어센트 할 때마다 미드 가자 하는데 계속 사이드 먼저 하자 이제 해놓고 아무 말도 없어요. 오더 할 때.
지금 그 얘기가 왜 나와?
딱히 이유는 없는데 그냥 사이트가 적어가지고 어센트가 더 좋습니다.
어센트 같은 경우가 확실히 사이트도 두 개고 미드를 통해서 뭐 또 뭔가를 다양하게 시도를 할 수 있어서 저는 그래서 어센트가 더 나은 것 같아요.
자, 회에 케첩 찍어 먹기, 감자튀김에 초장 찍어 먹기.
회에 케찹이요?
<laughs>
생각만 해도 아찔하네요 진짜.
회에 케첩 찍어 먹기.
저도 회에 케첩
회는 뭐를 하든 맛있기 때문에.
저는 회 케찹.
회에 케찹 찍어 먹으면 좀 욕할 것 같은데.
저는 회 고유의 그 느낌, 맛이 있기 때문에 뭐 찍어 먹어도 솔직히 괜찮을 것 같아요.
아, 근데 그건 진짜 너무 역하다.
나 한번 해보고 트위터에 인증할게.
그래, 내가 뿌려줄게.
자, 섬광 없이 대회 나가기, 연막 없이 대회 나가기.
연막 없이 대회 나가는
연막 없이요.
상관없이 나가기.
저도 섬광 없이 나가기.
섬광이나 이제 진탕 뭐 그런 거 연계해서 제트라는 좋은 연막이 있기 때문에
딱히 이유는 없고 옆에 형이 골라가지고
연막 같은 경우에 저희가 이제 좀 어려움을 느꼈던 오퍼 상대로도 연막 하나면 사실 끝이 나요.
필수죠.
때문에
이런 생각을요 끝나고 해도 아 이미 끝난 일인데 왜 말하냐고.
하나 묻자. 그 1경기 끝나고 2경기 준비해야지. 왜 1경기 거를 지금 하는데.
아쉽잖아.
그건 맞는데 안 아쉬운 사람은 어딨어.
내가 오퍼 상대로 점프 체크 3번을 왜 한 거야?
그거 이제 안 보였어 내 화면에서.
근데 거기서 총소리가 났잖아.
그런가?
이렇다니깐요?
2라운드에서 마샬 사기 아니면 스펙터 사기.
마샬 사기.
저는 스펙터.
진다면 마샬?
저는 뭘 하든 마샬이.
가성비도 괜찮기도 하고 이제 몸 한 방에 데미지가 100이 넘어가 버리니까.
근접에서 스펙터가 확실히 띠껍긴 한데 멀리에서 그냥 마샬 톡톡 때리는 게 더 짜증나지 않을까.
이제 마샬은 솔직히 말해서 이제 1대1 구도 아니면은 1대5 구도가 돼버리면은 이제 좀 다중의 킬을 하기 힘든데 스펙터 같은 경우는 그 리스크도 좀 줄고.
근데 안 사잖아.
나는 헤드헌터가 있는데 스펙터를 사야 돼?
그래. 그래. 그렇겠지.
이 친구 이제 스크림 할 때요. 이제 저희가 이제 게임을 이겨요. 근데 이제 애들이 다 같이 하는 말이 있어요. 종훈아 왜 너는 총을 안 사니? 맨날 말해요. 아, 난 스펙터보다 고스트를 더 잘 쏴. 근데 이런 말을 해가지고 우리 팀 애들한테 욕을 맨날 먹어요. 게임을 이겨도 얘가 계속 총을 안 사서 진 라운드가 몇 개 있거든요. 팀 게임인데 자기 혼자 이제 다음 라운드에 밴달을 사겠다고 이제 스펙터를 아끼는 경우는 저는 난생 처음 들어봤어요.
전 근데 이제 웃긴 건 2라운드 때 고스트 쓰고 3라운드 때 스펙터를 사요.
그러니까 또 라는 거죠 이제.
에헤이. 저만의 자금 관리법입니다.
자, 1대1 클러치 상황입니다. 클래식 없이 총알 한 발 남은 밴달 쓰기 아니면 풀탄창 쇼티 쓰기.
밴달 one taps.
총알 한 발 남은 밴달.
뭐 쇼티로 원거리에서 쏴봤자 뭐 1딜씩 들어가서.
게임 내 요원 코스프레를 하고 다녀야 된다면 오멘 아니면 바이퍼.
저는 오멘이요.
저도 오멘이요.
오멘.
아마 오멘이 좀 더 나을 것 같긴 해요. 쫄쫄이 입는다고 생각해보세요.
무슨 소리야.
아, 알았어, 미안해.
그게 왜.
아, 미안, 때리지 마.
오멘은 얼굴이 안 보여서
네, 마스크를 끼고 다니기 때문에.
오멘이 낫지 않을까.
뭐 바이퍼도 마스크를 끼긴 하겠지만.
둘 다 뭐 길거리 다니면 미친놈 소리를 듣지 않나.
왜 자꾸 저 공격하세요?
아, 죄송해요. 쌓인 게 너무 많아가지고.
저도 공격 좀 해야 되나?
아니야, 죄송해요. 때리지 마세요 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